자, 오늘 해볼 공포게임은 Bite Night입니다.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 이어하기라고 돼 있는데 처음 진행하는 거예요. 이거 무슨 감성이지? 좀비인가 저거? 뭐야, 뱀파이어야? 뭐 좀 특이하다 게임이. 사장님이 카운터 뒤에 남겨두신 할 일 목록을 살펴봐야겠어. 카운터 뒤에. 여기가 카운터 아니야? 체크리스트. 손님에게 신경 쓸 것, 재고 채워둘 것, 쓰레기 버릴 것, 바닥 청소할 것, 화장실 닦을 것. 그리고 손님이 있다면 다른 건 신경 쓰지 말 것, 대부분 작업은 이를 눌러 할 수 있음. 저번처럼 염병할 빗자루를 그냥 던져두지 말 것. 주유기를 먼저 확인하고 차량에 기름을 넣은 뒤 손님에게 더 필요한 게 있는지 여쭤볼 것. 그 늙은이는 들여보내지 말고. 오케이. 뭐, 대충, 깜짝이야. 뭐야, 저 할아버지는. 어, 딱 그 미국에 있는 주유소 편의점인가 보다. 이봐요. 뭐야, 짱구야, 뭐야. 이거, 뭐야, 뭐 결제 안 해? 결제한 거야?
어, 뭐야, 쥐다. 어, 뭐야? 잠깐만. 뭐지? 평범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, 뭐야? 그렇다고 막 위협적이지도 않아. 일단, 아, 할 일이나 하자. 재고 정리해야 되지? 어떻게 하는 거야, 재고 정리? 아, 화장실 개더러워. 음, 여기가 창고인가? 아, 여기가 창고구나. 하나씩밖에 못 드나? 아, 하나밖에 못 드네. 뭐야, 여기 아니야? 이거 아니야, 이거? 아, 빨간 포장지구나. 이거 어딨지? 아, 오케이, 여기. 이제 다 시리얼인 것 같은데? 다 똑같이 생겼는데 색깔만 다른 듯? 이건 여긴가? 이거 아니야? 아, 여기구나. 어, 이거는 쿠키다. 이거 어디지? 이거 어디야? 이렇게 생긴 게 없는데? 여기 있구나. 어, G.
어, 손님 오나? 어, 손님 왔다. 어, 안녕하세요. 장사는 잘 됩니까? 괜찮습니다. 잘 돼요. 뭘 가져다 드릴까요? 그냥 음료수랑 과자 좀 사려고요. 좋아요. 간단하군요. 고마워요. 오늘 밤은 조심하는 게 좋아요. 왜요? 최근에 이 마을에서 이상한 일들이 꽤나 많이 있었거든요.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조심하는 게 좋아요. 오늘 밤은 보름달이 떴잖아요. 모든 광기가 퍼져나오는 시간이거든요. 아, 감사합니다. 안전운전 하세요. 뭐야, 뭐 물건 산 거야? 뭐지? 말만 하고 그냥 가는데? 뭐 아무것도 안 사고? 나한테 보름달 뜬 밤 꿀팁 알려주고 그냥 가버리네. 어, 뭐야. 노인이 들어오려고 하는 모양이야? 가서 얘기해봐야겠어. 난 가는 김에 쓰레기도 좀 버리자. 저기 죄송한데 사장님이 당신 들이지 말라고 하셨거든요? 레바라바라바라바라. 예, 그래요. 죄송합니다. 못 들어가요. 아, 이 아저씨 좀 진짜 이상하다. 그럼 이제 가볼게요. 뭐야. 깜짝이야. 어, 어라. 경찰관도 와서 할 얘기가 있나 보네? 이거 어디다 버리는 거야? 그냥 이런 데 던져놓으면 되나? 네, 어서 오세요. 안녕, 여기서 일하니? 어, 맞아요. 오늘 밤에 이상한 거라도 본 건 없는지 물어보려고 왔단다. 아니요, 딱히 없었어요. 좋아. 오늘 밤만 조심해. 자세히 설명은 못하겠다만 주의하는 게 좋아. 그쪽이 걱정할 건 아니지만 이 구역에서 이상한 신고가 들어왔거든. 어? 뭘 주의해야 하는지 말해주실 수 있나요? 아니, 딱히 말할 만한 건 없어. 경찰 기밀 유지 같은 것도 있어서. 아니, 근데 뭘 조심하라는 건지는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할 일 뭐였지? 바닥 청소, 화장실 닦기, 쓰레기 버리기. 쓰레기 버리고 있었으니까 마저 버리고 오자. 아니, 이거 왜 두 개 못 들어? 너무 비효율적으로 일하는데? 아, 여기가 쓰레기통이구나. 와이, 깜짝이야! 뭐 하는 거야, 이 아저씨 여기서. 어디 갔지? 이 안에 있나? 어디 갔어? 보름달, 근데 다리 왜 이렇게 까맣지? 일단 쓰레기 버리자. 이쪽으로 나갈 수 있네? 이제 재고 정리도 하고 쓰레기도 버리고. 또 손님 왔다. 뭐야? 기름 넣어야 되는 건가? 뭐야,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쳐다보고 있어? 야, 오늘 밤은 좀 어떠냐? 꽤 좋아요. 거 가게 안에 있는 저 이상한 남자는 누군데? 이상한 남자요? 네가 여기 나오자마자 거기 뒤쪽 방에서 이상한 남자가 튀어나오던데?
새로 같이 일하게 된 녀석이야? 아니요. 오늘 밤은 혼자 일하고 있어요. 허, 뭔가 이상하더라. 바로 뒤로 숨어 들어가던데 유니폼 같은 것도 안 입고? 좀 이상하고 위험한 녀석 같았어. 뭐 어쨌든 간에 내가 참견할 일은 아니지만 좀 소름이 돋더라고. 이렇게 어두운 밤에는 저런 사람들을 안에 들여다 놓으면 안 돼. 손님들이 겁먹고 도망갈 수 있잖아. 어, 그래요. 확인 한번 해볼게요. 뭐지? 누가 있었어? 뭐야? 아, 핀 줄 알았네. 근데 땅바닥에 진흙이 묻어있는 거 보니까 누가 들어오긴 했나 보다. 아니, 이거 지금 바닥 닦을 게 아니라 수상한 사람 있는지 찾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왜 카운터까지 들어왔나 봐. 와, 뭐야. 깜짝이야. 뭐야. 뭐야, 유리 깨진 소린데? 아니, 아저씨, 또 사고치고 어디서 난 소리지, 이거? 뭐야? 이거 왜 쏟아진 거야? 어, 누가 또 가게에 온 거 같은데? 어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뭘 도와드릴까요? 아니, 됐어. 그냥 둘러보려고. 알겠습니다. 찾으시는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. 그래, 바로 그게 내 취미란, 뭐지, 갑자기? 취미란 말씀이야. 그냥 둘러보는 것. 하하하. 정말 마음에 드는 일이야. 뭐지?
나는 깊은 한밤중에 주유소에 오는 걸 좋아하지. 주위에 그 무엇도 없는 직원 한 명이 혼자 일하는 주유소 같은 곳 말이야. 뭐야? 전화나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물건도 없어. 범죄자인가? 아, 일단 장르는 공포게임인데 화장실 청소 좀 이걸로 청소하는 거 맞겠지? 어? 뭐야? 뭐 늑대 울음소리 나지 않았어요? 와, 뭐야? 뭐야? 뭐지? 아니, 얘는 지금 창고에 모르는 사람이 와 있는데 이렇게 태연해? 아, 좀 신경 쓰이는데. 응? 어, 그래요. 이 동네에는 이상한 사람, 아, 얜 또 뭐야. 잡아. 뭐야, 이게 숨은 거야? 저기 지금 네 앞에 서 있어. 너 지금 쓰레기통 뒤집어 쓰고 숨어 있잖아. 그 빌어먹을 것 벗을 때까지 아무 데도 안 갈 거야.
대체 넌 누구야? 왜 주유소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는 거지?
Bleu.
아, 뱀파이어네? 이제 봤어. 질문에 대답하지 않을 거라면 최소한 여기 청소는 도와주지 않겠어? 할 줄 아는 말이 블레 밖에 없나 봐. 좋아. 안 그러면 마늘 가져올 테니까. 그러면 도움이 될 것 같단 말이니?
Bleu.
뭐야? 아니, 천장까지 다 더럽히고.
Ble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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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eu. Ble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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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eu.
그냥 이렇게 두고 간다고? 아니, 이 늑대 소리는 뭐지? 잠깐만, 아무것도 안 치운 거야?
Bleu.
천장을 닦을 생각인 줄 알았는데?
Ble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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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eu.
시간이 없어. 이미 가게 문을 닫았어야 한다고.
Bleu, bleu.
아, 진짜. 이거 어디 간 거야, 또. 아니, 근데 이 뱀파이어보다 저 밖에 돌아다니는 할아버지가 더 무서운데요? 어, 쥐다. 아, 야, 이 녀석아. 도와준다고 한 줄 알았는데?
Bleu, bleu.
와, 정말 감동적인 연설이네. 그냥 청소를 도와주지 말고 의욕이나 더 살려주면 고맙겠어.
Bleu, bleu, bleu.
그래, 응원해라. 아, 어떡하지? 어, 잘한다. 어, 그치, 그치. 잘 춘다.
아, 이제 걸레질 한다. 근데 저 어지러워 죽겠네. 어쨌든 이제 걸레질 하러 가야지. 걸레 가져와야지. 아니, 막 밖에는 이상한 불황자 할아버지 돌아다니고 갑자기 어? 편의점 알바하고 있는데 뱀파이어가 들어와가지고 춤을 추고. 쥐. 얘 또 어디 갔어? 집에 갔나? 아, 문도 닫고. 뱀파이어 어디 갔어? 아니, 밖에 자꾸 무슨 늑대 소리도 난단 말이야. 그래, 뱀파이어 씨, 오늘 청소는 이제 다 끝났어. 하하, 말도 마. 너는 조금도 나쁜 녀석이 아니었구나. 뭐 청소도 안 도와주고 이것저것 잔뜩 쓰러뜨리긴 했지만 그리고 흙투성이로 막 돌아다녔잖아. 그래, 그 흙은 혹시 네가 아니었니? 이상한데? 여튼 같이 있어서 재밌었어. 심심했는데 일이 빨리 끝났네. 그럼 가자. 문을 잠가야지. 아, 근데 좀 귀엽네, 얘. 보름달이 뜨는 밤에 밖에 나가면 몸이 안 좋아져서 안에서 기다리는 게 있다는 거니? 그런 다음 자기 종족의 전설에 대해 설명하려고 했지만 너무 길어서 그만두는 거야? 뭐 이해는 해. 다음에 다시 보자, 뱀파이어. 난 이제 가야겠어.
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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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
어, 뭐야, 깜짝이야, 뭐야? 뭐야? 헉? 늑대인간이야? 살려줘, 블랙! 아니, 뭐야, 이거. 날 구하러 와줬구나.
Yeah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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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응원해, 응원해.
아니, 나 이 게임 왜 재밌지? 뱀파이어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해야지. 와우, 날 구해줬잖아. 결국 나쁜 녀석은 아니었네. 늑대 인간을 잡으려고 주유소에서 기다린 거야? 날 미끼로 사용해서 늑대 인간이 자기 정체를 밝히도록 유도한 거라고? 그렇지만 결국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을 통해서 우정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은 거네. 역시 우정의 힘으로 모든 악을 물리칠 수 있는 거였어. 왜?